두 번째 활동, 우리 고장 그림을 비교하는 방법 알아보기를 해보겠습니다. 교과서 20쪽에 앞에서 봤던 서윤이와 형석이의 그림이 조금 작은 크기로 다시 나와 있습니다. 1, 2, 3번을 읽어보며 우리 고장 그림 비교하는 방법을 살펴봅시다. 먼저 같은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다르게 표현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학교지만 이렇게 서윤이와 형석이가 다르게 표현한 것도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산의 모습 역시 서윤이와 형석이가 다르게 표현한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서윤이의 그림에는 있지만 형석이의 그림에는 없는 장소도 찾아보았습니다. 모수천, 두봉천, 시장과 같은 것들이 있었지요. 반대로 셋째, 서윤이 그림에는 없지만 형석이 그림에는 있는 장소도 찾아보았습니다. 도서관, 우리 집, 이망역, 미용실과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 두 개를 비교할 때는 첫째, 공통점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공통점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다르게 표현되었는지 살펴봅니다. 둘째, 다른 점을 찾습니다. 내 그림에는 있지만 친구 그림에는 없는 것, 반대로 친구 그림에는 있지만 내 그림에는 없는 것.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 아주 많은 공통점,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또 다른 두 개의 그림을 보고 우리는 비교하기 활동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1쪽에 지아가 그린 고장의 모습과 희철이가 그린 고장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림을 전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앞에서 본 서윤이와 형석이의 그림과 다른 점이 하나 있지요. 발견했나요? 지아와 희철이는 모두 도로를 그리지 않고 우리 고장에 있는 장소들만 이렇게 그려보았어요. 그 점은 두 친구가 모두 같은 점이에요. 도로를 그리지 않고 건물이나 자연, 이렇게 장소의 모습만 담았다 라는 점이 같은 점이 되겠네요. 또 같은 점을 살펴봅시다. 슈퍼마켓이 두 친구 모두 그렸어요.
그리고 또 같은 것을 그린 것이 있나요? 두 친구는 슈퍼마켓만 같이 그렸어요. 하지만 슈퍼마켓의 모습을 보니 모습은 또 그림이 이렇게 다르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통점이면서 또 차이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이번에는 다른 점을 찾아봅시다. 지아는 희망초, 공원, 약국, 문구점, 시장 이런 장소들을 그렸어요. 하지만 희철이는 그리지 않았고요. 반대로 희철이는 도서관, 놀이터, 아파트를 그렸어요. 하지만 지아는 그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림의 모습을 살펴보니 희철이는 굉장히 자세하게 놀이터면 철봉, 시소, 미끄럼틀 이렇게 자세하게 그리고 아파트의 경우에도 모든 창문을 다 세세하게 그려서 아주 자세하게 표현했다는 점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비교하는지 여러분 알겠나요?